자, 그 다음에요. 어, 사십칠 번입니다. 배출가스의 질소산화물을 저감하는 방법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단 연소시키고요. 배출가스를 재순환시키고 연소용 공기의 예열 온도를 낮추고요. 과잉 공기량을 많게 해서 연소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그 개론 때였나요? 질소산화물 관련한 얘기를 드렸을 때 삼 티오 조건을 충족하면 할수록 그러면 질소산화물의 배출량은 증가한다고 했었어요. 그러면 이제 삼 티오라고 했던 것은 결국은 온도, 그 다음에 어, turbulence, 그러니까 혼합, 그 다음에 타임, 고온에서 체류하는 시간이 길수록, 그 다음에 과잉의 산소가 공급될수록 아, 이런 삼 티오 조건을 갖추기가 용이해지고 그로 인해서 질소산화물의 배출량이 증대되기 때문에 삼 티오 조건을 좀 배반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온도를 조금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여기 T라고 하는 것이 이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온도 좀 떨어뜨리고요. 고온에서 체류하는 시간 줄이고요. 그 다음에 혼합을 좀 적게 하고요. 과잉의 산소를 공급하지 않게끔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것처럼 사 번에 과잉 공기량을 많게 하면 아, 질소산화물을 오히려 증대시키는 결과물을 도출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있는 에, 내용들 중에 사 번만 정답이 되겠고요. 저기 지금 이 단 연소시킨다라는 것은 이런 거죠. 연소실에서 일반적으로 그냥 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연소실을 두 단 정도로 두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도 연소실인 거죠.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 일단 연료는 많이 넣고 그 다음에 공기는 부족하게 넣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연소를 시키면 어, 연료 대비 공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불완전 연소를 하죠. 해서 씨오 같은 것들, 그 다음 뭐 불완전 연소된, 아, 미연소된 탄화수소류들, 그 다음에 매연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뭐는 증대, <clears throat> 뭐는 증대된 거냐면, 어, 비열, 비용량은 증가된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의 열만 추후에 가해지면 얘네들은 이제 연소가 더 잘 될 것이다. 이런 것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이제 어느 정도 미연소된 애들을 이 단실에다가 보내게 되면 이때는 오히려 어떻게 연료를 적게 넣고 공기를 조금 더 많이, 첫 번째 있던 것보다 아 이제 그 일단 공기는 넣긴 넣었었잖아요. 그래서 미연소된 것들만 두 번째 실에서는 공기만 그것을 연소시킬 정도로만 집어넣어서 연소를 시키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고온에서 혹은 이제 아주 과잉의 산소에서 어 실행되는 어떤 연소 형태가 아닌 두 단으로 행해지면서 적정선에서 연소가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단 연소를 시키게 되면 질소산화물의 배출량을 저감시킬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배출가스를 재순환시킨다는 것은 여기에 있는 연소실에서 바깥으로 나간 애들 중에는 배출가스잖아요. 이 안에는 뭐가 있을 수 있겠냐면 과잉으로 공급되었었던 오투라든지 그 다음에 뭐 수분 형태로 나오는 것들, 미연소된 이런 일산화탄소 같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애들을 가지고 다시 돌려보내주는 거예요, 연소실에. 대신에 이제 바깥으로 나온 가스들은 고온이기 때문에 냉각 필터 같은 것들이 하나 필요로 할 거고요. 네, 그러면 이제 안에 있던 애들이 물 같은 애들이 이 안에 연소실에 공급되게 되면 연소실의 온도를 좀 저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 있는 공기를 어, 활용을 해서 안쪽으로 밀어넣기 때문에 연소실 내에 제, 어, 집어넣는 과잉의 산소가 좀 필요로 하지 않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지알이라고 하는 이런 배출가스를 다시 재순환시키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 질소산화물의 저감을 예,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정답은 그래서 사 번이 됩니다. <clears throat> 후드의 압력 손실이 삼 점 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동압이 일 점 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일 때 유입 계수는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력 손실을 계산하는 방법은 디피라고 하는 거였죠. 델타 P. 델타 P는 F 곱하기 피브이다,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압력 손실이라는 것은 아, 문제에서 제시가 돼 있죠. 삼 점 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그 다음에 동압이라고 하는 피브이도 제시가 돼 있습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이 안에 지금 F라고 돼 있는 거 있죠? 이것을 이제 유입 손실 계수 혹은 압력 손실 계수라고 부르는데, 얘는 어떻게 계산하시냐면 일 마이너스 씨의 제곱, 씨의 제곱으로 계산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씨이라고 하는 것이 유입 계수인데, 아, 이것을 통해서 지금 있는 식을 전개를 시키면 삼 점 오라고 하는 것이 일 마이너스 씨이의 제곱, 씨이의 제곱 이것이고, 그 다음에 곱하기 일 점 오가 된 거니까요. 이때 미지수 씨이만 계산해서 찾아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찾아낸 값이 얼만큼 나오면 되냐면 영 점 오사팔 정도요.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 됩니다.
자, 사십구 번입니다. 상온에서 유체가 있는데 그게 내경이 오십 센티미터인 강관 속을 이 미터 per sec의 속도로 흐르고 있을 때에 유체의 질량 유속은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고 있습니다. 밀도는 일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이고요. 자, 먼저 이걸 가지고 어떻게 찾아낼 수 있냐면, 첫 번째, 내가 원하는 것은 킬로그램 per sec 이 단위를 원하는 것이고, 이 단위로 찾아내기 위해서 뭘 하면 되냐면, 자, 저기 있는 것이 속도의 단위를 줬고요. 그 다음에 직경 같은 걸 줬었죠. 그래서 뭘 알아내면 좋겠냐면 이런 유량 단위 세제곱미터 per sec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유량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면적 곱하기 유속으로 어, 해결이 가능한 거고요. 여기에 있는 A라고 하는 거 있었죠. 얘는 지금 직경을 줬기 때문에 파이 D의 제곱에 사다. 이렇게 하게 되면 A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유속은 이 미터 per sec라고 줬고, 여기에 지금 D라고 돼 있는 것이 직경인 건데 이 직경은 지금 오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시면 돼요? 영 점 오 미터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된 유량값이 나와요. 유량은 얼마냐면 영 점 삼구이오 이만큼 나옵니다. 네, 그런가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거 X 질량 유속이라 했으니까 은 영 점 삼구이오 세제곱미터 per sec라고 하는 것에다가 지금 그래서 밀도를 줬었죠. 밀도가 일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얘를 가지고 지금 밀도를 통해서 질량 단위로 바꾸고 있는 거니까요. 세제곱미터를 여기 있는 세제곱센티미터와 맞게끔 백의 전체 세제곱, 그 다음에 일의 전체 세제곱을 해주시게 되면 여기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 세제곱센티미터, 세제곱센티미터가 끊어지고요. 그 다음에 십의 삼승 그램이 일 킬로그램입니다. 하게 되면 킬로그램 단위로 산출이 될 테니까 그렇게 해서 찾아내시면 됩니다. 삼백구십이 점 오 이만큼 나오십니까? 네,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일까요? 네. 자, 오십 번입니다. 원심력 집진장치의 집진 효율에 관한 내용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입 속도가 빠를수록 집진 효율이 증가하고요. 원통의 직경이 클수록 집진 효율 증가하고, 입자의 직경과 밀도가 클수록 집진 효율이 증가하고, blowdown 효과를 적용했을 때 집진 효율이 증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답만 찾자면 <clears throat> 이 번이죠.
음, 이걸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음. 접선 유입식의 원심력 집진 장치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 폭을, 입구의 폭을 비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입구의 높이를 에이치씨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함진가스는 이 안으로 유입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선회력을 부여해서 이렇게 선회를 통해서 원추 하단 부분까지 운전을 한 다음에 안쪽으로 올 경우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배출이 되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에 해당하는 관계식은, 효율 관계식은 이렇게 썼었어요. 효율은 구 뮤의 비씨 디피제곱 로 피 마이너스 로 V 파이 N입니다. 이렇게 썼었죠. 이게 원심력 집진 장치의 효율 관계식입니다. 여기 뮤라고 돼 있는 것이 점도였고요. 비씨라고 돼 있는 것이 입구 폭이었고, 디피라고 돼 있는 것이 입자 직경, 로우 피가 입자의 밀도, 로우라는 것이 유체의 밀도, 유속을 말했고, 그 다음에 N이라고 돼 있는 것이 회전수입니다. 음? 얼마만큼 여기에 선회하는 회전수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원심력 집진 장치는 그래서 이 하단 부분에 작용하는 유효 원심력이라는 것이 작용을 하여서 함진가스 내에 분진이 에, 탈락되는 네, 그런 현상을 이용해서 이 안에다가 분진들을 포집시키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분리포집을 시키는 거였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유입 속도가 빨라, 빨라요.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 안에 원추 하단 부분까지 그 유효한 원심력이 잘 전달됐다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여기에 유속을 좀 빨리 해서 처리하게 되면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효율 관계식에 따라서 여기 지금 분자의 유속이 있기 때문에 얘 값이 크면 효율이 좀 좋아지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될까요? 원통의 직경이 클수록 집진 효율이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비씨가 분모에 있죠. 그러니까 얘 값이 작을수록 효율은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씨를 나타낼 때는 어떻게 비씨를 또 표현 가능했었냐면 원통의 중심부, 그러니까 내통의 중심부를 제가 빨간색으로 표현했을 때 여기가 내통의 중심부예요. 그런가요? 내통의 중심부서부터 원통, 예, 이 끝부분, 이 원통 끝부분까지를 알 원이라고 얘기하기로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내통의 중심부서부터 내통의 끝부분까지 이 부분을 알 투라고 하기로 했었어요. 그런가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빼면 알 원에서 알 투를 빼게 되면 그 값이 뭐라고 했었냐면 비씨라고 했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 전체에서 내통의 중심부서부터 이 부분까지, 그 다음에 이 알 투를 빼는 거니까 여기를 지금 빼는 거죠. 그럼 뭐만 남아요? 이 공간만 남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비씨다. 뭐하고 같은 거예요? 입구 폭하고 여기 이 알 원과 알 투 값을 뺀 값이 비씨 값이다. 이렇게 같다고 보는 겁니다. 그 얘기는 결국은 입구의 폭을 줄인다라는 것은 결국은 얘네들을 원통을 예, 빼빼로처럼 만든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효한 회전수를 증대시켜서 이 비씨 값을 줄여서 유효한 회전수 값을 늘려가지고 효율을 증대시키려는 그런 목적이 있겠습니다. 또한 입자의 직경과, 여기가 직경이었었죠. 그 다음에 밀도가 클수록 효율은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옳은 거고요. 마지막에 blowdown 효과를 적용했을 때 집진 효율이 증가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Blowdown은 왜 마련되어야 하냐면 원추 하부까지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드릴 때 어, 속도가 빠르면서 빠를수록 유효한 원심력이 작용했을 때 유리한 거예요. 그런데 유입 속도가 너무 빠르고 원추 하부까지 너무 빠르게 유, 아, 유속이 진행된다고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이 하부 부분에 뭐가 발생하기 쉽냐면 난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음? 이 난류가 발생하는 걸 다른 말로 해서 에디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좋은 게 뭐냐면 이 공간 내에서 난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유효한 원심력이 이 하부까지 전달되지가 않아요. 또한 이 밑에 더스트 박스 내에 이미 분리 포집되어 있었던 분진들이 이 난류로 인해서 내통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내통으로 빨려 들어간 애들이 여기 다시 빨려 들어간 애들이 여기가 지금 내통이에요. 이 부분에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내통이 폐색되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분진에 의해서 이빨에 플러그 끼듯이 낀다 해서 dust plugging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한 뭐도 일으킬 수 있냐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 중에 산이 될 만한 애들 있잖아요. 음? 이런 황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이 주변에 있는 수분하고 응집을 해서 미스트, 황산 미스트 형태가 되게 되면, 되게 되면 이 안을 부식도 유발 가능합니다.
또한 결국은 이 분리 포집대 이 집진장치 효율이라는 건 결국 더스트 박스 내에 얼만큼 많은 분진들을 포집할 수 있어요 라는 것인데, 얘네들이 지금 내통을 통해서 바깥으로 유출된다는 것은 결국 뭐 한다는 얘기예요? 효율을 떨어뜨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런 난류 현상 같은 것들을 일으키게 되면 그러면 어때? 유효한 원심력을 저하시키고 dust plugging 현상을 유발시키고 그 다음에 내통을 부식시킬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효율을 저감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재비산 같은 것들이 일어나는 거죠. 이 내통으로 빨려 들어가는 이 분진들이 재비산되었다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 이런 현상들을 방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방지하는 일환으로서 뭘 하냐면 이 원추 하부에 구멍을 뚫어요. 구멍을 뚫어서 전체 들어오는 Q라고 하는 유입 유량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바깥으로 빼줍니다. 그 얘기는 결국은 혈이 막혔는데 피 뽑아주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바깥으로 빼주면 이 에디 현상을 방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통해서 뭘 하는 거냐면 에디 현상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방금 에디 현상에서 나타났던 일련의 문제점들 있죠. 어떤 것들? 유효한 원심력을 아, 저감시키고 재비산 같은 것들 일어나고 내통을 폐색시키고 그다음 효율을 떨어뜨리는 것이 에디 현상이 예, 일으키는 것들이었잖아요. 에디 현상을 지금 있는 유량을 바깥으로 빼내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되면 에디 현상을 방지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니까 재비산 일으키지 않아요. 내통 폐색을 일으키지 않아요. 효율을 증대시킬 수 있어요. 유효한 원심력을 증대시킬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것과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행해지는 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블로우 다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필답형에서는 블로우 다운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블로우 다운을 행하게 되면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 네 가지나 다섯 가지를 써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에디 현상이라는 걸 하나 알게 되면 그러면 에디 현상을 방지하는 것이 블로우 다운이기 때문에 에디 현상에 관련한 것을 반대로만 적으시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네, 이건 이제 필답형에서도 중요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조금 네, 말을 길게 해봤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이 번이에요.